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삼성, 유에이이, 메타버스 투자, 설날 전에 사야 할, 어, 설날 전에 이 종목 사면은 앞으로 여덟 배 대박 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해성옵틱스라는 종목이에요. 이 해성옵틱스의 가격 전략은 어떻게 되는지, 왜 해성옵틱스가 삼성이 투자하는, 유에이이가 투자하는 메타버스 관련되어 있어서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지, 어, 앞으로, 어, 어, 지금부터 방송을 한번 설명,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가 지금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뭡니까? 우리나라 정부와 아랍에미리트와 간에 뭐가 있다? 협력 관련되어 있는, 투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협력 강화로 뭐 한다고요? 지식재산 한류 확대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것만 본다라고 하면은 이 관련된 종목, 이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이 제목만 봤을 때는 무엇을 사야 되는지, 왜 메타버스를 사야 되는지를 이해하실 수 없을 겁니다. 근데 이 뉴스의 내용을 읽어본다라고 하면요, 어떠한 말이 나오느냐, 지금 우리나라와 아랍에미리트 간의 이러한 이 협력이, 협력을 하게 되는 이유가 뭐 때문이다? 인공지능이라든지 블록체인, 메타버스 등 신규, 신기술을 효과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새로운 지식재산 분야 관련 정보 교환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새롭게 이제 봐야 되는 게 전체적인 메타버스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 중동 국가와 우리나라 간의 이 협력으로서 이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이 뉴스를 보고서 아, 그냥 그렇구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뭐냐고 하면은, 이전에는 뭐예요? 한국과 아랍에미리트 간의 이 어떤 그 뭡니까? 외교적인 부분의 협력 기대 이런 게 나왔을 때는 그전에는 에너지와 방산, 원전 에너지와 방산, 원전 에너지 방산 이 딱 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아, 수소도 뭐 있긴 있었죠. 근데 뭐합니까? 수소라든지 메타버스 등 하면서 미래 기술로 확대 이야기와 함께 어느 순간 뭐가 된다? 메타버스도 현재 이 이슈, 지금 이제 우리나라와 아랍에미리트 간의 이 경제 협력에 있어서 반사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에 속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관련되어 있는 이슈로서 관련 수혜주로서 오늘 맥스트가 장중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사실 뭐 십일 퍼센트 급등이다 라고 하기에는 뭐 급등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시간의 거래를 본다고 하면요, 시간의 상한가까지 기록을 해주면서 뭐 실질적으로 지금 뭐 이 방송을 찍는 이 시간대는 상한가를 갔지만 지금은 상한가 아닙니다. 아니, 아닌데 아무튼 이 자료를 조사하는 이 과정에서 상한가를 기록해 주면서 지금 이 맥스트, 이 전체적인 뭐다? 전체적인 시장의 이 메타버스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보면 어때요? 지금 보면은 분명하게 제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뭐 했습니까? 두바이와 중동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메타버스밖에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이 맥스트 같은 경우도 제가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가지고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으로서 디지털 기반 교육 관련 수혜주로서 분명히 눈여겨봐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맥스트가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맞아요. 지금 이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우리나라 국내 주식에서는 맥스트가 최대 수혜가 예상되는데 이미 과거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 종목을 이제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진 않아요. 늘 말하지만 저는 뭐 한다 했습니까? 시황 분석이라는 건요, 오르지 않은 종목을 찾아가지고 앞으로 올라가야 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줘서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그게 뭐다? 그게 저는 시황 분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올라간 종목 말고 앞으로 올라가야 될 종목을 좀 찾아서 분석을 해드리고 싶은데, 자, 그러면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메타버스 관련해서 앞으로 올라갈 만한 게 뭐가 있느냐? 어. 앞으로 올라갈 만한 게 뭐가 있느냐? 자, 그렇다고 하면 왜 하필 설 이전에 메타버스 관련 종목을 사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집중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사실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메타버스 관련한 걸 설 이전에, 설날 전에 사야 되는 이유가 사실 당장에 이번 주 금, 이번 주에 뭐 한다? 오는 이십 일에 범죄 추리물 신캐쳐를 개봉하는데, 신캐쳐를 이제 방영하는데 뭐다? 첫 메타버스 예능이라는 거예요. 이 첫 메타버스 예능인 만큼 이 예능의 시청률이라든지 흥행도에 따라서 뭐 할 수 있다? 메타버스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부각되면서 메타버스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강한 상승세를 가지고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십 일이 언제입니까? 자, 이십 일을 보면은 당연하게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
그 금요일에 방영하고, 자, 이 흥행도에 따라서 이십일 년, 이십일 일에 또 재방송도 볼 거고, 이십이 일에도 볼 거고, 이십삼 일에도 볼 거고, 볼 거고, 뭐 쭉쭉쭉 하겠죠. 아니면 어쨌든 뭐 흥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설날 기간 동안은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십오 일에 장 시작하면서 갭으로도 출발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설날 이전에 뭐 해야 된다? 설 이전에는 메타버스 관련 종목을 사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사실 지금 설 이전에 사가지고 당장에 뭐 이십오 일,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이게 예능, 메타버스 관련 예능이 흥행 못해가지고 얘가 이때 못 가져도 괜찮아요. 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당장 뭡니까? 지금 메타버스 기기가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애플, 소니, 메타 삼 파전과 함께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뭐한다? 화끈한 경쟁을 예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늘 뭐합니까? 이 많은 기업들이 서로 경쟁하는 데 있어서 관련 수혜주들의 반사이익도 예상이 되는 거고, 이거와 별개로도 지금 당장 뭐다? 애플이 뭐 한다고요? 애플이 이르면 올해 봄에 브이알 헤드셋 내놓겠다라는 겁니다. 당장 지금 일월이에요. 봄까지 길어봐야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어, 조금 더 그냥 봄까지로 본다고 하면요, 정말 한 사, 오 개월까지 잡을 수 있겠죠. 뭐 사, 오 개월 기다려서 백 퍼센트 먹는다, 이백 퍼센트 먹는다, 못 기다릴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어쨌든 지금 이 브이알 기기 출시, 이 헤드셋 출시 자체가 의미 있는 건 뭐냐고 하면요. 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뭡니까? 최근에 롯데 같은 경우도 브이알 기기 보급하는데 이 뭐한다? 투자한다라고 하면서 메타버스에 힘을 싣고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 브이알 기기 보급이라고 하는데, 자, 브이알 기기 같은 게 뭡니까? 이 플랫폼 확장의 필수 요소예요. 메타버스 플랫폼 확장의 필수 요소인 브이알 기기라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예요? 이 블룸버그 애플의 브이알 헤드셋 출시와 함께 메타버스 시장은 뭐 할 수 있다? 더 빠르게 앞당겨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은 뭐다? 사실상은 우리가 지금 브이알 기기 출시 이후 더 빠른 메타버스 시장의 성장, 모멘텀 반사이익을 기대해 볼 수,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한 거예요? 빠르면 설날 이후, 정말 늦어도 봄, 어, 중으로는 메타버스 관련 수혜주들의 강한 움직임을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알기 때문에 사실상의 롯데가 지금 뛰어들었다고 하지만 롯데를 제외하고도 뭐예요? 메타버스 성장 덕점 보자면서 기업들이 브이알 사업에 먼저 진출 러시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 사업의 규모 자체도 지금 당장 몇 배, 여덟 배까지도 커질 수 있다라고 나타내는 만큼 제, 이 시장의 규모의 성장에 따른 반사이익은 우리가 놓칠 수 없겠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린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자, 어쨌든 이 중동 국가도 메타버스 관련되어 있는 이 투자, 어, 여기에 대한 반사이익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삼성 같은 경우도 과거에 메타버스 진출, 아까 이 브이알 기기 이 뭐예요? 메타버스 성장 덕점 보자 하면서 브이알 헤드셋 사업 진출 러시에 삼성전자도 역시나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런 시장에서 과연, 자, 지금 이 메타버스 시장의 더 빠른 성장을 가속화시키기 위해 뭐한다? 향후 여덟 배 성장이 예상되는 브이알 기기 사업에 대기업들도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당장 메타버스 시장의 가속화를 위한 브이알 기기의 더 선제적인 투자예요. 브이알 기기가 이제 더 성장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메타버스 시장이 형성이 되는 거고, 메타버스 시장이 형성됨에 따라 또 다른 사업을 진-, 진행하겠죠. 그럼 지금 사실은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우리가 뭐 봐야 된다? 브이알 기기 사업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관련주를 찾아야 된다는 건데, 그게 뭐냐고 하면은 앞으로 브이알 부품을 주도할 수 있는 건 뭐다? 이미지 sensing 시장이라는 거예요. 이미지 sensing 시장. 그래가지고 앞으로 오 년 뒤에 육십 퍼센트 더 성장 예상되고 있고, 이 센, 이미지라든 sensing 시장 같은 경우도 자율주행 차량에도 적용되지만 가상현실 기기용 소재 부품 시장을 견인할 것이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브이알 헤드셋을 견인하는 거는 뭐다? 무슨 기술이다? 이미지 sensing 관련되어 있는 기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삼성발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또 우량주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사실은 원래 뭐냐고 하면요, 나무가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나무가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애플 에이알, 브이알 헤드셋 출시 임박 소식에 필수 기술 쓰리디 sensing 부각되면서 이 나무가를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나무가 같은 경우도 과거에 제가 뭐 했어요? 과거에 분명하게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자율주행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로봇 관련 수혜주, 삼성 로봇 수혜주로서 나무가를 분명히 삼성전자 단독 기술로 얘기하면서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나무가가 지금 이거 소개시켜드리고 두 배 정도 상승했거든요, 이미. 그래서 나무가도 사실 소개를 못 시켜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도 사실 브이알 관련된 핵심 기술이지만 이미 두 배, 이미 소개시켜드리고 두 배가 올랐기 때문에 오늘은 그, 그 외적으로 오르지 못한 종목이 뭐다? 바로 해성옵틱스라는 거예요. 해성옵틱스도 과거에 뭐다? 삼성 메타버스 사업 진출의 엑스알 기기 핵심 부품. 이게 브이알, 엑스알, 에이알 다 또 그 뭡니까? 조금씩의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브이알과 이제 에이알이 더 이제 확장되면 엑스알로 넘어가게 됐죠. 어쨌든 이런 엑스알 관련해 가지고도 뭐 한다? 이 해성옵틱스가 쓰리디 sensing 기술을 지금, 어, 삼성전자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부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엑스알 나오면서 어 <coughs> 해성옵틱스가 과거에 강세를 보였다. 삼성의 렌즈 모듈과 뭐 이러고 쭉쭉쭉 하면서 그 sensing 관련되어 있는 기술로서 해성 옵틱스를 눈여겨보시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해성옵틱스 같은 경우도 현재 보면은 지금 이제 차트적으로 단기적인 하방 추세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시장이 이 하방으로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면요, 천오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면서 오늘은 해성옵틱스를 방송, 어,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시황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종목은 당연히 상승하는 데 있어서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나무가 같은 경우도 사 개월 전쯤에 소개시켜드렸고요. 뭐 최근에 이제 맥스 같은 경우도 한 달 전쯤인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가는 데 있어서 당장 내일 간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시황적인 부분의 종목도 좋지만 이런 걸 매매하면서 내가 단타도 하고 싶다 하신 분들, 매일 빨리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분들의 영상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링크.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어때요? 천팔백이십이 분이 들어와 계시거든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매수부터 매도 리딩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센트랄모텍 매수에서 뭡니까? 센트랄모텍 매도까지, 센트랄모텍 만 육천백 원 돌파 수익 축하. 그러면서 또 코스나인 매수에서 코스나인도 뭐한다? 수익 도, 돌파 수익 축하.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까지 매매했던 게 지금 자 구월부터 매매해서 작년에 사백십 퍼센트 누적 수익 달성했고요. 지금 현재 일월 같은 경우는 칠 승 일 패로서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누적 수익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 사인 다 드리고 있으니까 강태공 전문가와 함께, 어, 매매를 단타 매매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